어느 날 문득 이제 무료한 일상 속에서 제 꿈에 대한, 아, 내가 뭘 할 때 행복했지, 내가 뭘 하고 싶지라는 생각을 문득 하게 됐어요. 그때 제가 대학 때 음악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많은 무대에 섰고 즐겼던 그 생각이 나면서 제가 음악으로 소통하면서 많은 사람들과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.
동호회를 하면서 뭔가 삶의 활력이 생겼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들이 또 노래하는 밴드고 여기저기 공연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사람들이 잘한다 해주고 칭찬해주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 자존감도 되게 높아지고, 그러다 보니 삶의 활력도 또 많이 생기고 주변에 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생겨서 좀 동호회 활동을 하면 폭넓은 대인관계, 뭐 성격도 더 밝아지는 여러 가지 좋은 측면들이 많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많은 활동하는 동아리들이 많습니다. 자유를 느끼고 싶다면 일상생활에서 탈선이 아닌 일탈의 어떤 그 즐거운 기분을 느끼고 싶다면 음악 동아리로 많이 찾아오시면 고맙겠습니다.